승률 팔십 퍼센트 플래티넘 사 top. 어디 한번 어디 한번 실력 좀 볼까?
아, 조용 좀 해. 아,
이건 라인 당길 수밖에 없겠는데? 맞다이 떠서 이길 자신이 없습니다. 라인 당길게요. 아니 솔직히 얘 전적 안 봤으면 막 들어갔거든?
아, 좀 조용 좀 해봐. <laughs> 제발, 나, 나, 나 게임 좀 할게.
예. 걔 오나요? 왜 안 오나요?
아니, 아니, 이거, 이거 맞다이치, 이거 이 대 이라도 하면은 우리 지잖아. 체력도 많고, 미니언도 많고. 다이브 치려고 저러나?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씨.
너 다이브 안 나갈 자신 있어?
어, 난 안 당할 자신 있지. 지금 피 관리 봐봐. 이건 다이브 안 당해. 아, 쉣! 아, 미니언. 아우, 미니언. 아, 네 마리 놓쳤네. 레넥톤이 안 보이긴 하는데? 뭐, 뭐 하는 새끼지?
아니. 일단 바이게 컨트롤 됐고.
레넥톤은 테를 썼는데, 쇼?
이렇게
존나 이상한 새끼네. 이거 어떻게 팔십 퍼센트 찍었대, 이거.
하고 있어.
존나 이상한 새끼인데? 도란검 두 개 들고 왔는데, 쇼? 미친놈인 줄? <laughs> 너 승률 팔십 퍼센트 레넥톤 맞아? 와, 도란검 두 개 들고 테를 쓴다고? 어, 존나 대단한 새끼인데?
얘 스턴 안 썼잖아.
아, 써, 써, 와.
킬 몇 초? 아, 이거 아, 스택 쌓이네. 어, 빼! 빼, 빼.
이거 뺄 거야. 뺄 거야.
레넥톤 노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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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빼야 돼. 나 집 가는 타이밍. 얘 템 사왔어.
어, 빼, 빼, 빼. 나 텔 있어. 아, 못 먹었다, 이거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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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. 성아, 그, 그 라인 밀고 가면 또 죽을 수도 있어.
안 죽어. 왜 안 죽냐면은 정글이 빠졌거든. 예, 집 갖고. 아, 다 밀었다. Top 디테일 봅니다. 뒤졌다리.
어?
좀만 빼줬다. 미안하다. 잘 있어라. 텔 갑시다. 아, 이거 막아줬어야지. 아, 존나 짜증나네, 진짜. 미친놈이네, 저거. 아니, 카이사 뭐하냐? 나 집 가고 있는데. 더 뒤에서 갈걸. 아, 존나 짜증나네, 진짜. 잘 죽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, 얘 뭐하냐?
아니, bottom 솔직히 존나 병신 같아. 아. 호응도 개거지같이 하고. 아유, 욕을 하면 안 되다. 아, 못할 수 있지. 그래. 이해해. 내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는 그게 아닌데. 집 끊는 거는 막아줬어야지, 양심적으로, 이 새끼야. 천천히 밀 거야.
아, 시비 걸지 마. 아, 짜증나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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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, 왜?
아니, 리산드라.
아니, 나는 bottom에 텔 타서 피, 피 빼줬는데도 저렇게 하면 안 되지.
모든 상황에 대비해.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어차피, 어차피 궁 써서 못 달 거 피나 깎이지 말자는 의미에서 궁 쓴 거예요.
안 죽나? 나이스.
<laughs> 존나 웃기네.
나이스. 잘했다.
<laughs> 개귀엽노. Top 노플이요. 이거는 내가 그렇게 큰, 큰 손해긴 한데 많이 큰 손해는 아니야. 왜냐면 내가 bottom에 한번 sitting 해줬고
길만 알려줘.
이 대이 갱승함. 음. 음, 귀여워.
잠깐만, 성만아, 저 쓸데없는 말 좀 하지 마라. 집중이 안 돼.
오케이 오케이. 나 심파 나올 때까지는 안 싸워줄 거거든. 애초에 일 대일 칠 것 같아. 근데 풀피 다이브를 치네. 존나 버릇없이.
레넥톤 뭐 궁 빠졌어?
궁 빠지고 점멸도 없어.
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.
아니지. 싸워봐.
어?
어, 그렇게 스킬 그렇게 쓰지 마.
나 싸워도 되는데.
어이, 스킬 있었어.
아, 뭐야, 씨.
야, 진다.
아니, 씨. 아니, 왜 충전부 터졌는데 그게 한 방에 피가 깎여. 어, 죄송.
대포 먹어야 돼. 뭐야? 왜 뒤져주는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한테 하는 거야? 나한테 하는 소리야?
아니 너 말고 레넥톤 왜 뒤지러 온 걸까?
그냥 빡쳐서 그런 거야.
저거 충분히 더 유리하게 굴릴 수 있는 건데.
왜, 왜 그러지?
모든 상황에 대비해.
나야 고맙지? 이거 라인 다 밀어버릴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라인 박아야 돼 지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태연 바텀이고.
적 더블 킬.
이거 그럼 전령 먹을게.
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
아씨, 이게 끝자락이다 이거. 그 천천히 밀 거지? 오케이. 나 전력 먹을게.
아, 아 오지마. 어, 오지마.
어.
최고를 추구해.
백업만 봐줘, 백업만. 아, 오지마, 씨. 어, 죽이자. 어, 와, 이걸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가 누가 온 거 같지 않아?
바텀 살 수 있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 없어? 아, 궁이 없는 게 아쉽네. 궁 써.
아니야, 이거 살아, 나 살아. 저 새끼 뭐다.
오, 아, 탈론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? 궁 써봐.
죽일 수 있을 것 같아.
내 능력을 의심하니?
오케이, 그거 피하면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못 죽, 나이스.
나이스. 이 라인 받아먹고.
안 죽으면 돼. 그때 나의 바다.
제압되었습니다.
궁 있었으면 우리가 이겼을 텐데.
아, 개귀엽네. 아, 뭐 하는 거지 진짜?
너무 대충 한다.
그니까 이거 프리시즌이어서 그런가? 너무 대충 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에 텔 탈게요. 붙어봐요 좀 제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늦어.
이발놈들아.
텔 너무 늦어. 하지마.
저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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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 못하겠다.
뒤에 해볼래? 내가, 내가, 다, 내가 가볼게.
너 가면 텔 탈 수 있어.
기다려봐. 네, 잠깐만.
빨리 가봐.
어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나 갈게. 아싸, 두 마리. 아, 한, 일단 한 놈 잡아봐. 내가 얘 잡을게.
아니야, 아니야, 같이, 같이.
너 도망가.
죽일 수 있어. 얘 죽일 수 있어.
너 빨리 죽여야 돼. 미안해. 이거 너 나라임 먹어 다.
아, 됐어, 잘했어.
대신에.
내가 이, 아, 같이 밀어야지.
아니 내가 이거 안 먹으면은 같이 밀어?
아, 같이 밀어야 돼. 카이사가 위로 가잖아.
오케이, 같이 밀게.
카이사가 top 가잖아.
오케이 오케이. 아, 내가 안 죽이면 너 죽을까봐.
이제 시작이야.
아, 잘한 거야. 양보했어. 욕 먹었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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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이거 최대한 하나 깎아. 포탑 방패 사라진다. 두 개, 두 개는 될 것 같아.
빨리 많이 깎아야 돼, 많이 깎아야 돼.
두 개, 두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더 많이 깎아야 돼, 더 많이 깎아.
개, 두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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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더.
개 가야.
아, 하나 더 먹을 수 있는데 왜? 아씨, 하나 더, 하나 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. 아, 못 먹었다. 이 라인만 밀고 도와주러 갈게.
아, 와줘야 될 것 같은데.
지금 당장 갈게.
어, 아, 빨리 때려줘야 되는데.
좀 버릴게, 버릴게. 버렸어, 버렸어. 다섯, 다섯 마리 버렸어, 다섯 마리 버렸어.
뭘 버려, 씨야, 다 쳐. 빼, 빼. 선 없어, 이거.
뺄게요.
날뛰고 있습니다.
아씨. 더블유 마나 없어가지고.
제압되었습니다. Triple kill.
피읍이 두 명이나 있는 것 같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전하게 갈까?
이거,
안전하게 가야겠다. 가시갑옷 갑니다.
포탑이
야, 이거 뭐냐? 적 목표물 현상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어떻게 잡았노?
약간 뽀록이긴 한데.
야, 목표물에 현상금 걸려있대.
이거 우리가 유리해서 그래.
근데 전령에는 왜 색깔이 들어가 있는 걸까?
전령에도 이제 현상금 들어가.
아, 쩐다.
여기 탭 눌러봐.
응.
오른쪽 보이지?
아, 있네. 바뀌었네.
엄마, 빼줘. 살짝 빼. 살짝 기다려. 아, 나, 나 가고.
정장의 시 제압되었습니다.
항상 최고를 추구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
나이스 오빠. 아 까비. 아 존나 아깝네 저거 칼론. 음. 아니 라인 박았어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마법공학 이거 먹으면 아 공격력과 스킬 가속이랑 공격 속도.
저, 전력 먹으실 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뭐야.
아 근데 이거 탈론이 붙을 것 같긴 하거든 지금.
아 이번엔 나 궁도 있어 괜찮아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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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붙을게요.
전설의 죽음.
바로 감. 강타 있구나. 오케이 확인. 혹시 탐지는 돌렸어?
필요 없어 우리 거야.
그래. 뭐야, 점멸 누가 썼어?
오늘 안 썼는데?
레네톤 나버리고 bottom 갔네. 음, top 고속도로 밀어드릴게요. 탈론이랑 루시안 나 못 막아요.
이게 보이면 빼고 안 보이면 빼 제발.
근데 판테온 서포트 아니야? 미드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언제나 최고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일로 와주세요. 이거 맛있는 포탑이 공짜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마나 없어서 집 갔다가 텔타, 텔타든지 더 걸어올게요. 텔, 물리면 텔 타고
아니 용 봐. 형만 용 봐줘 용.
용 먼저 칠게요. 그러면 어, 이거 블루 내 거 같은데? 어, 좆됐다. 잘못 탔다. 어, 근데 개쪼는데요? <laughs> 다행이다. 야야야야야야야, 뭐해?
아, 거기서 또 이 대 삼이 뭐야, 거기서.
어, 오빠! 피가 일 남았어요. 어, 엄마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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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빠, 오지 마요, 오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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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아, 탈론 오빠, 개새끼야, 뒤져. 어. 아, 씨발. 아, 씨발, 오십오 분 어디? 어, 오케이, 오케이.
바론 가죠.
바로 갖겠습니다. 순간 레넥톤도 잡고 싶다는 거. 레넥톤 잡자. 저 개새끼 저거 유미한테, 유미, 유미야, 유미큐 묻혀. 어디 있어? 너 가짠데. 얘가 탐지 돌리는 중. 어, 이겼다. 이건 정글, 정글 캐리.
아니야, 니가 니가 잘했어 이번 판.
아니야.
씨에스만 잘 먹는
근데, 근데 상대 플레 사인데 승률 팔십 퍼센트짜리 라이너거든? 근데 존나 뭐 대충 한다. 어.
바이 스킨 준다.
너무 대충 했더라. 어, 아케인 바이다. 어, 다음 판 바이 스킨 끼고 하면 되겠는데?